조각, a piece of cheesecake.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였죠? And. 자, 끝에다가 쓸 때는 and를 붙여주세요. And 쫄면. 이렇게 <laughs> 적어보면 되겠죠. 지금 공간이 부족해서 상당히 지저분한데 여러분들은 뭐 책 위치 아무데나 조금 공간 여유로운 데다가 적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느라고 너무너무 수고 많고 그리고 예뻐요. 예뻐가지고 선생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난 신선한 노래를 선사해 주려고 해요. 우! 우리 신나게 한번 노래해볼까요? Let's go go sing! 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주 아주 학수고대하고 있던 Go Go Sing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불러볼 노래는 굉장히 유명한 동요예요. 바로 사람의 이름, 소녀의 이름, Bonnie, my Bonnie, 내 보니. 그쵸? 선생님, 중학교 땐가 캐나다 친구랑 펜팔 했었는데 그 친구 이름도 보니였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 노래 불렀을 때 그 보니가 자꾸 생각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어떠한 노래인지 먼저 감상해 보실게요.
My Bonnie is over the ocean. My Bonnie is over the sea. My Bonnie is over the ocean. Oh, bring back my Bonnie to me. Bring back, bring back, oh, bring back my Bonnie to me, to me. Bring back, bring back, oh, bring back my Bonnie to me.
네, 여러분 노래 잘 들어보셨어요? 조금은 자장가용, lullaby용으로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은데 보니 버전이 굉장히 다양해요. 이렇게 어른 목소리로 나온 것도 있고 또는 귀여운 아이가 부른 것도 있는데 귀여운 아이가 부른 것도 여러분들 한번 들어볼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가사였죠. 처음에 바로 My Bonnie is over the ocean. 그렇죠? 내 보니는 어디에 있어요? Over the ocean. 자, ocean 하면 큰 바다예요. 우리가 보통 sea, S-E-A도 바다라고 하는데 그보다 더 큰 대양 있죠? 뭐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 이러한 것은 우리가 ocean이라고 표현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보니는 저 멀리 바다 건너에 있어요. 같이 있지 못한 건가 봐요. 그렇죠? 계속 보면요. My Bonnie is over the sea. 그렇죠? 결국 같은 말인데 이제 ocean을 sea라는 단어로 바꿔줬어요. 오케이, 바다 건너에 있어요. My Bonnie is over the ocean. Same lyrics again. And then, oh, bring back my Bonnie to me. 나의 보니를 나에게 데려다 주세요. Bring back. 다시 가지고 오세요. 이런 거니까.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도 학교에서 어떤 아이가 야, 나 연필이 없는데 한 자루만 빌려줘. Can I borrow one of your pencils? 이러면 그래! 이러면서 딱 빌려줬어요. 근데 얘가 안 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면 Hey, bring it back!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오케이, bring it back. 다시 가지고 와. 왜 안 갖고 와? 오케이. 자, 계속 보면요. Bring back. 다시 데려다 주세요. 저에게 데리고 와주세요. 계속 bring back. 데리고 와주세요. 다시 계속 가는데요. Bring back my Bonnie to me, to me. 나의 보니를 나에게 다시 데려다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계속 보면요. Bring back. 그렇죠. 데려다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Bring back. 어허, 나에게 데려다 주세요. 누구를 데려다 주세요? Oh, bring back my Bonnie to me, to me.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가사가 막 겹치는 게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가사는 쉽지만 그래도 이러한 동요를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같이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이 꽤나 단순했죠? It was pretty simple, huh? 자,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노래 불러볼까요?
My Bonnie is over the ocean. My Bonnie is over the sea. My Bonnie is over the ocean.
Oh, bring back my Bonnie to me. Bring back
Bring back, oh, bring back my Bonnie to me, to me. Bring back, bring back, oh, bring back my Bonnie to me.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노래까지 잘 불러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아직도 속이 조금 뭔가가 시원찮아요. 그 이유, I know that, right? 자, 샤인 선생님이 도와드리러 갈게요.
영어 공부 답답하셨죠? 샤이니가 해결해 줄게요.
I got a letter from one of you guys. 자, 우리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이제 편지를 보냈는데, 자, 아하, 바로 게시판 글 123, 100, 1233번에 우리 Cecilia <laughs> 이러한 아이디를 가진 학생이 이제 보내준 글입니다. 한번 어떻게 썼는지 한번 이렇게 훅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요. 이렇게 얘기해요. First, I want a partner. 아, 자신의 이상형에 대한 글이었군요. Who can listen to my story anytime. When I'm sad, he can listen to my story at the midnight. Although he very tired by hard working. Second, I want a partner who can support my side. Everybody say to me, you're wrong. He always can say to me, you're right. Third, I would like someone who is funny man because my life will be a joy life with him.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요. 많은 좀 mistakes들 있었지만 그래도 선생님 읽으면서 이런 얘기를 하려는구나 하고 같은 한국인이니까 그렇죠. 알아는 챘어요. 선생님이 맞는 영어로 고쳐드리도록